스마트 컨트롤러는 사람으로 따지면 두뇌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P 버튼이 있습니다. 파워 버튼이고요. 로봇의 전원을 켜거나 끌 때 사용할 수 있으며 설정 모드나 아니면 준비 모드로 전환할 때도 이 버튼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여기 버튼 3개가 있는데요. 버튼 위에는 보이지 않지만 1, 2, 3이라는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. 그래서 버튼 1, 버튼 2, 버튼 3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버튼 위에는 LED 그룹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LED 1, LED 2, LED 3. 그래서 LED 1 같은 경우는 버튼 1로, 그리고 LED 2 같은 경우는 버튼 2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버튼 밑에는 4핀짜리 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버튼 있는 쪽을 앞면으로 보신다면 윗면에도 마찬가지로 4핀짜리 포트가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총 3개, 여기까지 4개. 이 부분은 스마트 서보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밑면을 보시면은 여러 개의 핀이 이렇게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제가 그림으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밑면을 보시면은 핀 3개짜리, 그리고 핀 2개짜리, 그리고 전원장치 연결하는 곳, 그 다음에 핀 3개짜리, 3개짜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와 요 마지막 부분은 센서를 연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IR 센서나 접촉 센서 같은 경우로 연결할 수 있고요. 그러면 센서는 총 하나, 둘, 셋, 4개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두 핀짜리에는 지금 저희 회전 모터, 그래서 회전 모터 하나, 둘 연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전원장치를 연결합니다. 그리고 여기 세 핀짜리에는 LED 해서 LED를 하나, 두 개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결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컨트롤러가 있고요. 여기 앞에 포트와 위에 포트에는 이렇게 스마트 서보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 서보를 컨트롤러에 연결할 때는 아이디 상관없이 어느 위치에 연결을 해도 상관이 없으세요. 하지만 로봇을 조립할 때는 조립도를 보고 반드시 그 아이디의 위치를 찾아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첫 번째하고 마지막에는 센서를 연결할 수 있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접촉 센서와 IR 센서를 연결할 수 있고요. 교재 보면은 로봇의 센서를 몇 번 센서 모드 입력에 연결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회전 모터 2개 연결할 수 있다고 했고요. 위에는 ID 29번, 그리고 밑에는 ID 30번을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전기를 공급해주는 전원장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LED 이렇게 하나, 두 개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뒷면을 보시면은 네, 포트 4개짜리, 심 4개짜리 이렇게 포트가 하나 있으세요. 여기 지금 노란색인데요. 이 부분은 통신 포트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PC와 로봇을 연결해서 정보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포트고요. 반드시 통신 포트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케이스를 지금 제가 살짝 이렇게 빼봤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P 버튼 옆에 작은 구멍이 있고요. 요 안에 버튼이 있습니다. 그 버튼이 지금 이 버튼인데요. 이 버튼을 D 버튼이라고 해서 다운로드 버튼입니다. 그래서 컨트롤러를 업그레이드 할 때, 펌웨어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부저. 그래서 저희가 기본 멜로디를 넣어놨기 때문에 호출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이크가 있어서 소리 센서 기능을 한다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동그란 구슬 같은 게 있는데요. 이거는 리모컨 수신부라고 해서 리모컨으로 로봇을 동작할 때 그 정보를 받습니다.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. 센서를 이렇게 저희가 센서나 LED를 연결을 하는데요. 지금 여기 첫 번째에 있는 것과 여기 두 번째에 있는 것을 보시면은 네, 이렇게 흰색 선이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세 번째 LED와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흰색 선이 서로 마주보고 있으세요. 그래서 각 센서마다 이렇게 케이블에 흰색 선이 있는데요. 흰색 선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